안녕하세요. YouthHealth. 천천히 꾸준히 운동은 배신하지 않는다. 여러분과 함께할 송코치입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었죠? 송코치는 한 주가 순삭으로 지나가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요즘 시험 기간이다 보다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날려봅시다. 화이팅! 오늘 송코치가 준비한 운동은 기초체력 테스트입니다. 그동안 기초체력 운동 꾸준히 잘하고 있었죠? 중간 점검 시간으로 내 체력이 얼마나 튼튼해졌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총 3가지 운동으로 첫 번째 슬로우 버피, 두 번째 와이드 스쿼트, 세 번째 arm walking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포비쌤과 함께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슬로우 버피, 무릎을 굽혀 양손을 바닥에 대고 발을 한 발씩 뒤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와이드 스쿼트는 다리를 넓게 벌려 상태에서 스쿼트를 해주는 동작인데 이때 무릎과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주고 내려갈 때 허벅지 안쪽, 올라올 때는 엉덩이에 힘을 주면 됩니다. 세 번째 arm walking, 머리부터 몸을 둥글게 말아 발은 가만히 있고 걷듯이 앞으로 갔다 다시 뒤로 돌아오는 동작입니다. 본 운동에 앞서서 준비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손목 발목 돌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째 어깨 돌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세 번째 팔 스트레칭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목 운동은 돌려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허리 돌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무릎 돌리기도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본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10회씩.
1세트.
그럼 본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첫 번째 슬로우 버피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와이드 스쿼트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암워킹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쉬는 시간은 15초. 간단하게 몸을 풀면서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슬로우 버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와이드 스쿼트 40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arm walking 준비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5초간 휴식 심호흡 하시면서 자, 세 번째 세트예요. 자, 슬로우 버피부터 준비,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쿼드 스쿼트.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원워킹 준비하시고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만. 자, 심호흡하시고 이 친구들 많이 힘들죠? 포기하지 말고 두 세트 남았으니까 자, 함께 합시다. 자, 네 번째 세트. 자, 슬로우 버피부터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원대 스쿼트 다시 가보시고 준비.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세 번째 다음워킹 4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포츠 관리시. 자, 여러분 한 세트 남았습니다. 자, 많이 힘들죠? 저도 많이 힘듭니다. 자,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 한 세트만 더. 자, 마지막 5세트. 자, 슬로우 워킹부터. 자, 마지막이니까 힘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워킹 스쿼트 준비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5세트 중에 장목킹 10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5초 휴식. 어깨 풀어주시고 마무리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쉬기 운동부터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목 돌려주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어깨 돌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팔 스트레칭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목 한번 돌려줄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벅지 스트레칭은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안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짚어줘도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무리로 허리 한번 돌려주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운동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운동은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와 함께해도 좋은 운동입니다. 처음 시작 준비 운동과 끝에 마무리 운동을 꼭 해주시길 바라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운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